뭐 엠보싱이라 그럽니까? 되게 바닥바닥하게 뽀송뽀송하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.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뭐 이보다 좋은 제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북 김천에서 샤인 농사를 짓고 있는 김승환입니다. 저희 집사람이 농사를 짓고요. 저는 <laughs> 옆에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. 작년부터 제가 오복이를 사용을 했는데 당도도 많이 올라갔고요. 그 경도가 되게 단단하고 무게감이 있더라고요. 포도가 타 제품보다 오복이를 사용하니까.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뭐 절간 같아요. 절간하고 잎 크기가 되게 작아졌어요. 그러니까 뭐 이 좁은 간격에 여러 결과지를 받아도 그 광합성이나 뭐 이런 걸 훨씬 더 오복이야, 오복이를 사용하니 뛰어난 것 같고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, 제품이. 예. 작년에 그 결과가 좋아서 올해도 지금 관주하고 지금 엽면 시비를 꾸준히 사용하고 있, 있습니다. 예. 여기 보면 절간, 절간이 요렇게 빠집니다. 요 밑에, 밑에 층도 보면 요렇게, 예, 여기 한 십, 한 십 센티미터, 십, 한 이, 삼 센티미터 요렇게 나오겠네요. 요렇게 절간이 딱 눈으로 뭐 보고 사용하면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잎 상태를 보면 뭐 엠보싱이라 그럽니까? 되게 바닥바닥하게 뽀송뽀송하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. 두께도 굉장히 두껍고, 예. 뭐 전체적으로 많이 좋습니다. 예. 기존에 그 충제, 균제를 사용했을 때보다 오복이를 같이 혼용해서 사용을 하니 그 벌레들이나 균 같은 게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곰팡이나 흰가루병 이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. 꾸준히 엽면 시비를 해서 그런가 그 뭐 흰가루병이나 이런 건 아예 처음부터 없었습니다. 예. 작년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분들은 응애도 많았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응애도 없었고 뭐 거미도 안 보이고 뭐 보시다시피 뭐 현재까지 이렇게 농사 잘 짓고 있습니다. 예. 오복이 덕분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 샤인 농사의 그 제일 핵심인 게 절간 잎관리 같습니다. 최근에 뭐 가온하신 분들 야간 온도 높아가지고 절간이 쭉쭉 빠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온도보다는 그 오복이만 꾸준하게 엽면 시비를 하니 잎, 잎 관리하고 절간 관리는 자동 뭐 스트레스 안 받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좀 많이 쓰시면 농사가 훨씬 편해질 것 같습니다. 그 신초가 이렇게 자랄 때 그 다들 물로 신초 관리를 많이 합니다. 이파리 크기나 뭐 절간 길이를 물을 주지 마라 하고 뭐 하는데 물을 안 주면 뿌리가 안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오복이 관주하고 오복이 엽면 시비로 이파리 크기나 이 절간 길이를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. 포도는 그 물을 많이 줘야, 물을 많이 좋아하는 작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은 정상적으로 주되 그 절간이나 잎 크기는 오복이로 조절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늘 시비하시고 밑으로 관주하는 게 포인트 같습니다. 많이들 사용하시고요. 뭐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뭐 이보다 좋은 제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많이들 이용하십시오. 오복이 화이팅!